지금까지 몇 번이나 고치시는 거예요?
그렇게도 표정을 못 잡니? 내 말에 무슨 불만이라도 있다는 건가?
선생님, 저 내일부터 오지 않겠어요.
바보 멍청이 같으니라고.
그래요. 난 바보 멍충이에요.
들어가!
화가 가라앉지 않은 그는 계속 상처 주는 말들을 쏟아내지만
죄송해요, 선생님.
결국 선을 넘어버린 두 사람. 천구백팔십 년대 격동의 서울, 외로운 도시 속 사람들의 이야기, 영화 외인들 지금 시작합니다. 인구 과밀화가 시작되는 천구백팔십 년대 서울.
그런데 손님은 어째 그런 강가로 이사를 가십니까?
전망이 좋아서요.
맞습니다. 아파트는 뭐니 뭐니 해도 전망이 좋아야죠.
고등학교 교사인 승엽은 꿈에 그리던 한강변 아파트로 이사를 오는데요.
십일 층 이호라. 짐도 간단하니까 버터버터 끝내보자.
예.
어디다 놓을게요?
아, 적당한 데 두죠.
하지만 생각보다 열악한 관리 상태에 놀라는 승엽.
요새 그 아파트 형편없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변기도 고장이고 이건. 아, 그냥 무지개 부동산이죠. 아, 여기 저 미도 아파트 일 동 십일 층 이 호올시다. 아, 이게 모두가 고장이요. 이 집에서 고장나지 않은 건 나뿐이란 말이요.
부동산을 통해 급한 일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기 시작하고
아, 가시다가 점심 식사나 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이사 가실 일이 있으면 일로 연락해 주이소. 부자 되는 꿈 꾸이소.
어, 아, 예, 예.
안녕히 계십시오.
아, 이거 뭡니까?
부동산 센터에서 보낸 수리공입니다.
나쁘지 않은 처리 속도에 그의 마음도 누그러지죠.
모두가.
앞으로 이 저 내부 수리 같은 거 하실 일 있으시면은 이리로 연락 주십시오.
응.
부탁합니다. 야, 미스터 김, 가자.
짜장면 시키셨어요?
아, 그래, 좀 가져와.
예. 자, 다음에 음식 시킬 땐 일로 전화하세요.
대도시 서울답게 모두가 명함으로 통용되며 속전속결을 보여줍니다.
오늘 새로 이사 오셨어요?
뭡니까?
저 별도로 실내 청소나 세탁 같은 거 맡기시면 한 달에 육천 원만 주시면 일해드려요.
한 달에 육천 원이라고요?
아, 네.
아이고, 알았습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비를 풀어나가며 만족스러운 첫날을 보내는 승엽.
어젯밤에 또 손님이 왔었나 보. 에휴, 몸 조심하오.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편 사호에 사는 금자는 남자들을 상대하며 생계를 이어나가는데요.
아, 이호집에 젊은 남자 하나가 새로 이사 왔는데 독신이라는데 사람이 수더분하게 생긴 게 마음 좋게 생겼습니다.
수다스러운 파출부로부터 승엽의 이사 소식을 듣게 되죠.
저예요.
이리 오지 그래. 손님이 와 계신데.
누구신데요? 아줌마?
네.
나 일호집 장 선생님 댁에 다녀올 테니 청소 끝나고도 문 잠그고 가요.
네, 알았어요.
그날 오후 오랜 이웃인 화가 현욱의 초대로 집을 방문한 금자.
저 곽승엽이라고 합니다.
마금자예요.
나하고는 옛날 선생 노릇할 때부터 선후배 관계를 잘 아는 사이지.
그녀는 엉겁결에 승엽과도 인사를 나누게 됩니다.
술 없는 세상 불 꺼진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참.
잘 마셨습니다.
왜 가려고?
예. 아, 집안도 좀 정리해야겠고 저 먼저 실, 실례하겠습니다.
오늘 밤 우리 집에서 제가 곽 선생님을 환영하는 술판을 벌일까요?
아, 그거 듣던 중 제일 반가운 소리입니다.
저녁 회동까지 약속받고 기분 좋게 돌아가는 승엽.
오늘 밤 영업 안 하고?
간밤에 지쳤어요. 오늘 밤은 쉬고 싶어요. 오랜만에
사실 금자의 사정을 알고 있던 장 선생은 그녀의 직업을 인정하는 한편
어서 가서 푹 한숨 자라고.
선생님 심심하시겠어요.
그림의 주제를 잡지 못해 한동안 붓을 놓고 있었습니다.
여보세요?
당신 나오시라고 만두 시켜놨는데 바람도 쏘일 겸 가게로 나오시지 않을래요?
알았어.
곧이어 옷가게를 운영 중인 아내 옥금의 호출.
아, 꼭 이러신다니까. 어머, 어, 직접 오셨네.
아, 어, 궁금하다고 해서. 아유, 글쎄, 그냥 우린 집세를 또 올려받겠다고 야단이지 뭐요. 아, 뒷집 가게 수리하는데 말이에요.
참, 무슨 가게 차린대요?
미장원이래요. 아, 이 층에도 있는데 아래층에 또 차린다는 건 이건 상도 이상 그럴 수가 없어요. 저 여자예요.
최근 부쩍 나빠진 경기에 이들의 시름은 깊어져 가는데요.
그런 여자가 뭐가 하시어 장사를 해요?
아니, 남편이 엄청나게 벌어다 주니까 요거는 할 일이 없어진 거지 뭐. 아유, 안녕하세요.
네. 응?
만두 좀 하실래요?
생각 없어.
하루 종일 답답하지도 않으세요?
별로 외출하고 싶지 않고.
용돈 없으시죠?
조금 남았어. 갈게.
설상가상 남편과의 오랜 권태기 또한 그녀의 마음속 풀리지 않는 응어리로 남아있었죠.
아니요. 그저
아, 그래? 아, 그러면 곧 올라갈게요.
네. 하루 종일 어디 쏘다니다 왔니?
그리고 같은 아파트 고층에 사는 일본인의 현지처 은주.
아니.
어, 어, 뭘 이렇게 많이 샀어요?
<laughs> 아, 당신이 좋아하는 바나나. 난 은주가 한없이 고맙소.
뭐가요?
외국인이 날 이해해 주니까.
비즈니스차 한국에 나와 있는 이치무라와는 계약 결혼 상태인데요.
어, 웬 바람이 이렇게 불지? 뭐 하시는 거예요?
조용조용히 하라고, 조용조용히.
어느 날 승엽의 베란다로 날아든 은주의 애완 비둘기.
저 다리 뭐예요?
은가락지 아닙니까? 누가 기르는 비둘기인 모양인데.
관리 잘된 모습에 주인에 대한 그의 궁금증은 커져만 가고
비둘기 아저씨, 조거나 잡수세요.
아, 이 신세 언제 갚죠?
술 한잔 사요. 대신에. 가요. 어? <laughs> 나무 아미타불이네요.
금자와도 스스럼없는 사이가 되며 서울살이에 점차 적응해 나가는 승엽.
저 녀석은 싸돌아다니다 배만 고프면 들어오더라. 음, 내가 금은방에 가서 은가락지 해줬단다.
그분 언니한테 잘하오?
아마 일본으로 곧 떠날 모양이야.
이치무라와 언제 헤어질지 모르는 불안정한 삶에 은주의 마음은 하루도 편할 날이 없어 보입니다. 그날 오후 부동산에 전화를 받는 금자.
고바오 부동산이요? 그런데요.
아이고 저런, 아가씨도 당했구리야.
놀란 가슴에 만두집 부부에게 고충을
어떻게 당한 거예요?
그 자식들 낚시에 걸려든 거예요.
털어놓는데요.
아, 집주인의 입장으로서는 사골세를 한 푼이라도 더 받고 싶은 심정 아니요?
바로 그거예요. 예?
어느 아파트 몇 동 몇 호는 전세, 몇 호는 사골세 이렇게 훤히 꿰뚫고 있다간 말이지.
자식들이 귀신같이 알거든. 아, 그것뿐이야.
아, 가만히 못 있어요?
말씀들 하세요.
도시 집중화로 아파트 수요가 폭발하며 이를 이용한 부동산의 농간에 그녀 역시 피해자가 되어버립니다.
먼저보다 집세를 얼마를 더 받아주고 계약서는 우리 복덕방에서 쓰게 해달라.
잘 알았어요. 고마워요.
예.
아, 이봐요, 이봐. 이봐요. 아, 이쪽이에요, 이쪽.
그날 밤 만취한 금자는 손님을 데려오는데
장사예요. 명함 없는 장사.
항상 명랑한 그녀였지만 쉽지 않은 서울살이에 결국 참았던 눈물을 보이고
나 내일부터 작품할 거야.
금자의 눈물은 현욱에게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어주는데요.
외출하려고 나선 금자와 엘리베이터 앞에서 딱 마주친 거야. 날 보자 금자는 대뜸 말을 했어. 집세를 더 물더라도 그냥 이 아파트에 머물러 있기로 작정을 했다. 근데 바로 그 순간 그 모습이었어. 형광등 불빛을 받아가며 웃고 있는 그 얼굴은 참으로 묘한 것이었어. 금자를 모텔로 해서 그 야릇한 표정을 캔버스에 담자고 그랬더니 기분이 썩 좋아지더군.
아주 잘 됐어요.
수년간 오롯이 남편만을 뒷바라지해온 옥금 역시 기쁨의 눈물을 흘립니다.
이제야 땅속에 있던 지하수가 뻥 뚫린 거예요.
자, 이리 와. 착하지?
며칠간 공을 들이며 드디어 비둘기와 친해진 승엽.
내 마음을 알겠지? 난 네 주인을 알고 싶은 거야. 꼭 알아와야 한다.
은가락지에 조심스레 쪽지를 끼워 보내고 이는 무료한 은주의 삶에 새로운 활력소가 되는데요.
나의 비둘기와 친한 댁은 누구신지요?
그래, 여자야. 분명 여자의 글씨야. 제가 비둘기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무엇보다 한쪽 발목에 끼워진 은가락지 때문입니다.
서로에 대한 호기심으로 서신을 주고받게 된 두 사람.
<laughs> 어, 오신다는 연락도 없이.
그리고 은주가 걱정해 오던 그날이 찾아오는데
아니, 왜 더 먹지 않고?
아, 많이 먹었어요. 괜찮아요.
그럼 어디로 갈까? 어, 당신 가보고 싶은 데 없어? 어디든. 응, 이렇게 하지. 당신 관광회사 있을 때 우리가 처음 만났던 곳.
<laughs> 좋도록 하세요. 언제 떠나세요, 본국으로?
뭐래?
왜 이제 말하세요?
항상 해오던 마음의 준비에도 가슴 한켠이 내려앉는 그녀.
전 아무렇지도 않은걸요.
그건 거짓말이야. 인간은 다 마찬가지니까. 우리 일본에 와서 살고 싶은 생각 없어? 오겠다면은 내가 전적으로 힘이 돼줄 수도 있어.
많은 사람에게 폐가 될 테니까요.
내 아내를 의식하고 있군.
하지만 모두를 위해 그를 붙잡을 순 없었고
뭐지?
얻어먹고 살기엔 이 땅이 더 편해요.
무엇보다 자신의 주제와 분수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죠.
이해해줘서 고마워.
누굴 조금도 원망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
은주, 몸도 마음도 건강해야 해요.
이찌무라상, 부인과 아이들에게 좋은 아빠가 되셔야 해요.
고마워.
남자의 행복을 빌어주며 은주는 이별을 선택합니다.
갑자기 무슨 말이에요?
글쎄, 난 별 생각이 없는데 누가 다음 달부터 가게세를 이만 원씩 올려줄 테니 가게터를 달래지 않겠수?
한편 옥금은 청천벽력 같은 현실과 마주하는데요.
네, 댁에서도 알만한 사람인데 뭘.
옆집 미장원 여자죠?
어떻게 하시겠수?
내겠어요, 저도.
아, 그럼 됐수. 아, 댁에서 그렇다면야 둘이 딴 사람 줄 것도 없지.
그녀의 가게를 노리는 미용실 사장이 집주인을 구슬리고
그럼 그렇게 알고 가오.
<laughs> 그럼 좋아요. 만 원 더 드릴 테니까 전화해보세요.
원 고집들도.
아, 어서요.
여보세요?
나예요. 집주인인데.
네. 좋아요. 저도 내겠어요. 얼마든지 올리라고 하세요.
없는 살림의 월세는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죠.
아니, 뭐래요?
만 원도 올리겠다고 또 저 여자가 제의를 했대요.
어? 저런 빌어먹을 년 같은 이라고 내 인연을 그냥?
답장 잘 받았습니다. 저 역시 견고한 시멘트의 울타리 안에서 하루 종일 다람쥐 쳇바퀴 돌듯 생활하고 있는 놈입니다.
은주와 서신을 교환하며 어느덧 그녀를 사랑하게 된 승엽.
은주씨, 은주씨의 말씀대로 우리가 끝까지 서로 만나보지 않기로 굳게 다짐을 했고 또 저도 그러려고 노력을 했었지만
만날 땐 이미 헤어짐을 염려해야 되듯이 그 행복감 뒤에 찾아들 범인들을 경계하고 있어요. 만나시면 실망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미 아픈 이별을 경험한 은주는 상처받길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은주씨가 만나주십시오. 사랑하고 있습니다.
거절하겠어요.
만나주십시오.
안 돼요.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여기가 좋군. 자, 이리들 앉지.
며칠 뒤 금자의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 모인 현욱과 승엽.
아름답네요.
가까이 보면 다 썩은 거야, 썩은 거.
그래도 저 마을엔 식모들이 넘쳐난대요. 요즘 식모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 저기는 그렇지 않대요. 아, 나도 어느 부잣집 식모살이나 할까 보다.
버거운 생계 유지에 그녀는 푸념을 늘어놓는데요.
아, 왜요?
저쪽에 가서 목욕 좀 하고 올게요.
어, 어, 그 똥물이야.
아유, 마시기도 하는데 대수인가 뭐.
장 선배님, 취직이 안 되시나요?
이 늙은이를 누가 데려가겠나?
오랜 시간 일을 놔버린 현욱 또한 사회로 돌아갈 동력을 잃어버린 듯 보입니다.
전 오늘 너무나도 기뻐요. 누가 있어 이토록 생일날을 기억해 주겠어요?
몇 주 뒤
지금까지 몇 번이나 고치시는 거예요?
그렇게도 표정을 못 잡니?
현욱의 작업은 쉽지 않았고 결국 금자에게 역정을 내고 마는데
내 말에 무슨 불만이 있다는 건가?
선생님, 전 내일부터 오지 않겠어요.
뭐라고? 바보 멍청이 같으니라고.
그래요. 난 바보 멍충이에요.
들어가!
화가 가라앉지 않은 그는 계속 상처 주는 말들을 쏟아내지만
내가 그만 미쳤나 봐. 금자에게 포함까지 하다니. 전혀 그럴 생각은 없었던 거야.
죄송해요, 선생님. 선생님이 정말로 제가 미워서 그러신 거 아니란 걸. 가게랑 취직 문제랑 여러 가지로 속상하시고 그림까지 안 되니까 그만.
오히려 자신을 걱정해주는 그녀에게 마음이 흔들리게 되죠.
결국 선을 넘어버린 두 사람.
저와 선생님은 이전 그대로예요. 또 올게요.
그림은 실패. 그럼 난 뭐지? 뭐긴 뭐야. 아무것도 아니지. 넌 돌팔이야, 돌팔이. 돌팔이 알았어? <laughs>
하지만 마음의 공허함이 깊어지며 현욱은 괴로움을 느끼는데
너는 그만큼 예술가로서의 자질이, 인내가, 양심이 없었던 거야. 그건 네 자신이 더 잘하는 문제가 아니냐. 너의 자존심. 뭐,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해줄 화가가 되겠다고. 그래서 가난해도 자유하면서 살아간다고.
참지 못한 그는 세상의 끈을 놓아버리게 됩니다.
사모님,
말해요.
용서해 주세요.
현욱의 장례식이 끝나고 옥금을 찾아간 금자.
사모님한테 크나큰 죄를 졌어요. 그날 전 장 선생님 사랑을 받았어요. 사모님, 모든 책임은 저에게 있어요. 저에게 벌을 주세요.
지난 사실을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는데요.
직업을 바꾸고 새롭게 출발하려고 해요. 떠나기에 앞서 벌을 받고 가야만 할 것 같아요.
울지 말아요. 장 선생이 죽은 건 결코 금자씨 때문이 아니에요. 금자씨
그녀의 착한 심성을 알고 있던 옥금은 이를 용서하고 품어주게 되지만
사모님은 절 용서해 주시겠다는 건가요?
그보다 이토록 서둘러 떠나야 할 이유는 뭔가요?
전 지금 홀몸이 아니에요.
이연타로 날아온 충격에 휘청이게 되죠. 과연 이들은 난관을 극복하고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천구백팔십 년 개봉한 영화 외인들은 고도 산업화가 진행되는 격동의 팔십 년대 서울로 모여든 다양한 인간 군상들의 고충과 삶의 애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단순한 아파트 입주 이야기에서 출발하지만 교사와 화가, 현지처와 생계형 여성 등 다양한 인물의 삶을 교차시켜 당시 서울의 단면을 사실적으로 담아냈습니다. 특히 여성 인물들의 고단한 현실과 이를 둘러싼 인간관계의 애틋한 정서는 지금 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또한 부동산과 경기 불황, 가족 간의 갈등 같은 사회 문제를 드라마적 긴장으로 풀어낸 점이 인상적인데요. 단순한 시대극이 아니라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도시 삶의 보편적 문제를 성찰하게 만드는 영화 외인들은 고정 댓글 링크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